네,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운입니다. 음, 오늘, 오늘은 이월 십구일, 예, 금요일, 마지, 그 삼 주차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뭐 지금 현재 지수가 이제 뭐 한 삼 거래일 정도 빠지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빠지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 뭐 요 앞전에도 전주에도 이야기했다시피 환율이 지금 어 바닥권 부근에 있어 어 등락을 가지면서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어 환율이 올라갈 때는 외국인이나 이런 그 쪽에서 수급이 안 들어오니까 상대적으로 지수가 이제 약하게 밀리는 어 그 형태를 보이고요. 어 환율이 빠지면은 외국인이 이제 그 우리나라 수, 그, 그 매수 자금이 들어오면서 좀 시장을 강하게 어, 쳐주는 그런 분위기죠. 사실 근데 지금 현재도 계속 이제 어, 외국인, 우리 개인들, 어, 투자 자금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그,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시장이 뭐 여전히 아직까지 돈이 많이 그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하지만 차이점이라면은 과거 코로나 이후와 삼월달, 당장 구월달, 십일월달까지 요때 상황과 지금 상황은 많이 다르죠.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예, 사람들한테도 심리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닌가. 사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개인들 매수도 어, 원활하지 못한 거예요. 그 뭐 개인들도 전부 다 하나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각자마다 생각이 다 틀리겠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부분이 어, 시장에서는 강한 상승력을 어, 붙여줄 수 없는 그런 하나의 이제 어, 부분이 수급적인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해석 그 한번 해본, 어, 해, 그 해봤습니다. 뭐 일단은 이거는 기-, 간단한 이제 저의 생각이고요. 일단 전체적인 시장을, 그 시장의 이제 큰 이슈들을 보고, 어, 좀 더 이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첫 번째로 지금 현재 이제 바이든, 어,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그 반도체 관-, 지금 뭐 반도체 관련해갖고 이 이슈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뭐, 어, 지금 현재 이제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반도체 이제 품귀 현상 때문에 자동차도 못 만들고 뭐도 못 만들고 이런 이야기 나오죠. 이게 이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에이치엘비 관련해 갖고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아무튼 제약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조금 항상 이런 위험이 항상 존재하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코로나 이후에 제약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오고, 어, 지금 또 이제 혹시나 제약주 전반적으로 뭐 좋은 종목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제약주는 이제는, 어, 이런 이제 엘치에이블유와 같은 요런 이제 그 시장에 어, 심리적인 영향, 그 요인에 큰 스크래치를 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동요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이제 지금 어느 정도 그 제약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조금 접어두고, 어, 성장주 쪽으로, 사 차 산업 관련 성장주 쪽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항상 우리는 이런 그 갑자기 어디서 어떻게 그 돌발적인 악재가 생-, 그 나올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우리 정부에서 부동산, 어, 관련해 갖고 이제 공공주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런 부분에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잘 봐야 되겠죠. 앞으로 이제 이 관련해 갖고, 어, 우리가 많은 투자를 또 할 수 있으니까요. 투자 아이디어를 저런 데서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런 그 정부에서는 이제 공공주택을 늘린다 하는데 또 이제 매스컴에서는 또 다양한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 뭐 이런 부분이, 어, 민간 건설사를 통해서 뭐 이렇게 얘기죠. 뭐 멘트가 보면은 공급 대책 정부 주도 하, 그 하지만 시공이나 설계는 민간 건설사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주택의 질이 나빠지는 거 아니냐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아요. 하지만 이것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아직까지도 정부에서는 뭔가 하려고 하는데 매스컴에서는 그 사람들은 이런 부분에서 자꾸 인식이 안 좋으니까 그 인식을 반영해서, 어, 사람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계속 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지금 이제 미, 미국의 이제 장기, 어, 장기 금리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우리나라에도 그런 부분 영향이 지금 당장 나오고 있죠. 어, 사실 이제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금리가 인상되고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어, 코로나가 이제 그 백신을 맞으면서 이제 그 백신을 이제 접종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미국에서도 확진자 수가 상당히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어, 경기가 이제 조, 그, 어, 경제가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선반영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이제 생각할 때는 이제 아, 좋아지겠군 하면서 이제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금리 이런 부분이 선반영됐다고, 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반면에 이제 연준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어때요? 계속적으로 안, 그, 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에, 그 우려라든지 테이퍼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갖고 이제 계속 아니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근데 시장 참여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금리가 올라가는 거겠죠. 어찌됐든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저렇게 이제, 어, 그런 걸로 그 저런 부분을 이제 실질적으로 느끼는 부분, 지표라든지 이런 걸 보고 거기에 따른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이 이제 저런 부분으로 반영됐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뭐 자세히 깊게 들어가면은 뭐 전문가들한테 이걸 정, 들고 파는 그 애널리, 애널리스트라든지 이거에 대한 뭐 전문 그, 그 매니저들한테 이제 정확하게 그들의 의견을 한번 그 들어보면 되겠죠. 뭐 제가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뭐 다 뭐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그냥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요, 요번 주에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 갖고 이제 결제 이거 다날 핀테크 여기 이런, 이런 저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그 이거 이전에는 어떻게 돼요? 쿠팡 이제 어, 미국 나스닥 그 다, 뭐 뉴욕 거래소에 이제 뭐 상장한다 해갖고 뭐 이런 부분들 어, 이슈가 있어갖고 그 관련된 뭐 제지나 운송 뭐 이런 쪽 상당한 이제 이슈 그 상승 탄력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뭐 지금 여기서 끝날 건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은 이슈가 어 뭐 나왔다 안 나왔다 할 때마다 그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어 그런 이슈에 따라서 어 등락률을 계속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어 거기 안에서 이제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부분에 이제 재료를 갖고 이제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그냥 좋은 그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앞서 갖고 이제 이야기했던 반도체 관련해 이야기했는데 미국의 그 뭐 한파로 인해 정전해갖고 이제 삼성 오스틴 반도체 공장 셧다운됐다. 안 그래도 반도체 지금 생산이 부족해갖고 난리인데 이런 것들까지 겹치니까 어떻게 돼요? 반도체 값이나 이런 부분들 예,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아무래도 사 차 산업 접어들고 나서 이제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도 이제 추가적인 수요 공, 그 수요에 따른 공급이 부족하니까 어, 설비 투자라든지 공장 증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눈여겨 갖고 찾아볼 필요도 있고, 그런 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면 당장 어, 설비 투자라든지 증축이라든지 이런 것들 당장 이제 해야 되겠죠. 예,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제 시장을 볼 때 하나의 이제 아이템인 거예요. 어? 그 어차피 이제 뉴스, 뉴스를 갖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틀립니다. 이걸 갖고 지금 당장 투자를 하느냐, 앞으로 미래를 또 한번 어, 생각해 보느냐, 거기에 따른 이제 그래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느냐. 제가 이제 뭐 모든 전문가나 이런 것, 이런 사람들처럼 이제 그런 어, 뭐 공부가 많이 됐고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도 내 나름대로 시장 돌아가는 거, 세상 돌아가는 거, 경제 돌아가는 거 뉴스를 통해서 다 보잖아요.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면 진실된 그 이야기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거를 이제 어 사실 현재 생활과 그리고 내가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다가올 미래에, 어, 미래를 생각했을 때 그 어느 정도 이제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다면 꼭 거짓이라고 볼 필요는 없겠죠. 왜? 계속 변하고 있으니까요. 당장 이제 전기차도 만들어지고 있고 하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러면 자율주행도 지금 될 거라, 어, 현재 되고 있잖아요. 완전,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더라도 지금 뭐 보면은 뭐 일 단계, 이 단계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진화해오고 있었으니까, 그런 걸 봤을 때는 어, 그 충분히 우리들도 아무리 이제 뭐 이런 쪽 관련 전문가가 아니라도 유-, 예상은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우리는 아이디어를 통해서, 어, 좋은 회사 찾는 것만, 예, 고민해 보면 되는 거죠. 네. 아무튼 뭐, 어, 요번 한 주도 이렇게 그 굵직굵직한 뉴스도 봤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관심 있던 반도체 이거 분기 영상 이것도 있지만, 두 번째로는 어, 이거 건설 쪽. 예, 건설 쪽. 우리가 이제 어찌됐든 공공주택 이제 뭐 이든 뭐든 이제 아파트를 더 지어서라도 지금 현재 이제, 어, 부동산 이런 부분 집값 올라가는 거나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지금 정부에서 막 저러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뉴스에서는 반대적인 역효과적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매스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은, 어, 저는 이게 오히려 이제 역발상 투자로 인해서 정부에서는 저렇게 하고 있는데 매스컴 사람들 심리적인 부분이, 어, 부정적인 거니까 그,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이제 투자의 적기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차피 이제 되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그 저기에 관련된 건설 쪽 그 여러 가지 많죠. 뭐 소재라든지 자재라든지, 그리고 뭐 당장 이제 그 아파트 질락하면 레미콘이라든지 뭐 시멘트라든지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런 쪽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그 부분이 좋지 않을까. 지금 현재 이제 건설사들은 이미 많이 움직였습니다. 그 외에 이제 건설사들 말고도 아직 이제 그 소재단에 재료단에 뭐 혹은 이제 당장 이제 설비단 뭐 이런 쪽을 똑같이 찾아보면 어 아직 그 가지 못하고 이제 갈 수 있는 위치와 있는 좋은 종목들, 예, 아직 가격 싼, 싼 가격에 있는 종목도 많아요. 그리고 더, 그, 더군다나 건설이나 이런 쪽 관련 철강, 철근 뭐 이런 쪽에는 비철금속 이런 쪽에는 재무적으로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실 그, 그런 종목들 아무거나 잡아도 지금 현재 이제 바람이 불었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돼요? 사람들 관심만, 이목만 집중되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아직 사람들한테는 어, 당장에 지금 뜨거운 감자, 그 뜨거운 그 감자를, 감자라고 할 수 있는 저 뭐 자율주행이나 디지털 뉴딜 뭐 반도체 이런 쪽에만 관심이 있으니까, 오히려 이럴 때 내가 만약에 투자할 그 지금 현재 반도체나 디지털 뉴딜 이런 쪽 내가 하, 너무 많이 올라와서 투자할 곳이 없다. 그럼 차라리 이런 지금 현재 건설 쪽 이런 쪽 해갖고 어 저평가돼 있고 뭐 자산 가치도 괜찮고 가치주로서에도 그 매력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지금 찾아서 어 선취매 해놓으면 이게 좋은 하나의 이제 투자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
사실 그리고 또 이제 금리가 말이 나와서 하는데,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성장주보다는 가치주가 더 부각, 그 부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건설주 이런 부분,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어, 제가 이야기했던 그런 부분이 하나의 투자 아이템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 갖고 좀 더 미래를 보고 생각했을 때도 나쁘지 않다는, 어, 결론이 나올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시장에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시장의 어, 상황인데, 그러면 제일 그거를 이제 나타내 주는 게 이제 코스피 지수잖아요. 맞죠? 예, 코스피 지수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여기서 이제 좀 더 횡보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어, 뭐 횡보를 해준다 하더라도 뭐 오래 가겠습니까? 어, 야, 앞전에 보면은 우리가 여기도 보세요. 한 팔월 달에서 예, 한 십일월 달까지 길게는 뭐 한 삼 개월 정도 약, 예, 팔, 구, 십, 시월 달, 십일월 달부터 올라왔으니까요. 뭐 대략 과거에 한 이 정도 삼 개월 정도 이제 쉬었으니 이번에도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쉰다 하면은 삼월 달까지는 옆으로 횡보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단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자, 지금 보시면은 환율이 지금 오르락 내리락 밑에서 이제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죠. 코로나 이후에 이제 급등한 다음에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 그, 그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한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갑자기 환율이 이렇게, 어, 예전 과거 이제 코로나와 같은 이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게 급하게 이제 급락, 급, 급등할 수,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 옆으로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쉬었다가, 여기도 보세요. 빠지고 나면 항상 이렇게 쉬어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쉬어줬다는 거예요. 쉬어주고, 쉬어주고 다시 뭐 갈 때 가더라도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럼 올라가고 나면 어때요? 또 이렇게 쉬어준다는 거예요. 항상 이제 우리 지금 현재는 이제 단기 상당히 많이 올라왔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수가 어, 외국인의 자금이 우리나라 유입이 안 된다면은 그 우리 개인들만의 자금으로는 이제는 사람들만 그 사람들 전부 다 이제 합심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개개인마다 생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는 보기는 저는 사실 힘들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 그래서 개, 그 환율의 움직임과 개, 그 외국인의 이제 수급을 어, 좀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이제 급등할 때는 외국인들도 계속 어, 물량을 팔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빠질 때라든지 최소한 이렇게 횡보해 줄 때는 외국인들이 안정, 안정권에 접어들어서 이렇게 횡보해 줄 때는 외국인들 투자가 늘어나요. 이 급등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리스크 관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어떻게 돼요? 급등하니까 단기적으로는 어, 리스크 관리차 이제 외국인의 자금 빠지는 거고, 빠지니까 들어오고, 빠지니까 들어오고, 급등하면 또 이렇게 빠지고. 근데 지금 현재 흐름이 어때요? 지금 현재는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예, 어찌됐든 이게 뭐 단기 박스를 만들고 이렇게 움직여주는 흐름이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뭐 이렇게 급등한다? 그러면 급등을 할 만한 뭔가 이제 악재가 지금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제가 봤을 때는 미국하고 중국 문제 말고는 코로나는 이제 백신이 지금 현재 이제 나와서 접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갑자기 급등이 나올 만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미국이나 중국 이 두 국가에 대해서 뭐 뭔가 문제가 터지지 않는 이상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이런 흐름, 그 이런 기조로 단기 여기 밑에서 어 단기적인 박스권을 만들면서 옆으로 횡보를 해주면서 시장에 좀 안정을 잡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재정부양책이 이제 뭐 통과를 그, 그, 그 이제 통과를 하게 되면은 그게 또 이제 어 환율이나 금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러면 또 이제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이제 약세로 인해서 그 달러 약세로 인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긍정적인 영향, 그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뭐 제, 지금 현재 이제 뭐 재정부양책 곧 있으면 뭐 통과시키겠다, 뭐 이런 표결을 붙이겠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죠. 아무튼 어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고 항상 조심하는 거는 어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해도 어 도움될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예, 도움될 거 한 개도 없어요. 자, 마침 이제 시장이 아직 그 장중에 그 하다 보니까 어 여기 뭐 잠깐만요. 이거 마우스가 돼. 예, 장중에 하다 보니까 지금 마침 우리 여기 어 양봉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 급등락이 나오면은 제일 위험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고점에서 지금 현재 이제 종목들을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마, 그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샀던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급등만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예, 종목은 그 엄청나게 등, 그 등락을 가지기 때문에 뭐 재수 없으면은 이런 짧은 조정 구간에서도 어, 그 반대 매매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항상 이제 유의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도 뭐 그, 그 담보대출이나 이런 부분을 사실 하, 그 뭐 일부 아주 소액으로는 사용은 하지만, 어, 내가 이제 컨트롤하기 힘들 정도로 이제 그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그 사람들은 그, 그런 부-, 그 마음을 비우세요. 욕심내지 말고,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예, 무리한 레버리지는, 예, 끝내는, 예, 불구덩이에 처박힐 수밖에 없는 현실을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진짜 엄청난 고수들도 레버리지 잘못 써갖고 한 방에 박살나는 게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제 준-, 준비도 안 되는 사람들이 그런 걸 한다면, 욕심으로 이렇게 그렇게 한다면은, 예, 진짜 불, 어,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불나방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부분 꼭 유의하시고요. 지금까지 시장이 좋습니다. 좋고 좋은데 내가 아직까지 그 수익이 제대로 안 나고 남들보다 소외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뭐예요? 자기 종목이 정말 나쁘지 않고 사 차, 사 차 산업 성장주에, 어, 성장주고 앞으로 이제 성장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현재도 과거도 어, 재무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 펀더멘탈이 나쁘지 않다면 제발 마음을 조금 더 이제, 어, 편하게 먹고 시간에 투자를 하세요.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 단기간에 뭐 저도 뭐 이렇게 막 올라가는 것도 보면 관심 종목도 막 올라가는 거 보면 나 저, 저거 사려고 했는데 저것도 사려고 했는데 아 저건 내 건 안 가고 왜 저것만 가지? 예, 저도 이제 가슴 문드러지지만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그걸 막 쫓아다니진 않아요. 왜냐면 저는 제 나름대로의 기준과 원칙에 맞는 종목을 샀는데 이게 기준과 원칙을 내가 갖고 있는 기준과 원칙에 부합하는 상황에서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어? 아, 하필이면 내가 그 선택을 뽑기를 잘못한 거잖아. 내가 만약에 뭐 그 관심 종목에 있었는데 A랑, A랑 B랑 C랑 이런 종목이 있어요. 근데 마침 내가 내, 내 눈에는 C 종목이 더 좋아서 그때 막 매수를 했는데 A, B 종목이 막 날라가. 그렇다고 해서 아이고 내가 잘못 샀네 그래갖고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C 종목이 내가 갖고 있는 기준과 원칙에 부합하고 그대로 현재 뭐 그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다면 A, 그 A랑 B랑이 먼저 간다 하더라도 시간에 투자하면 C도 분명히 갈, 그 상승할 수 있다는 부분이 어, 전제가 된다는 거죠. 왜? 내 기준과 원칙에 부합하지 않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나는 왜 그 리스크 관리를 할 거니까. 그렇지 않다면 뭐예요? 시간이 해결해 준다. 근데 마침 내가 또 A, B, C 했는데 A를 딱 뽑았어요. 근데 마침 운이 좋게 그게 막, 막 날라가. 그거는 복인 거예요. 뽑기를 잘한 거야. 예? 그 대신에 그 뽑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좋은 종목들을 잘 선택해야 되겠죠. 내가 사, 내가 뽑았는 종목이 무엇을 사든 간에 가긴 갈 건데 뭐 누가 먼저 갈지는 모르지만 그거는 이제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공부가 미리 되어 있다면 그런 어, 종목들을 잘 찾고 잘 찾았는데 내가 뽑았는데 그 내가 안 뽑은 두 종목이 먼저 가고 내 종목 안 간다 하면 내 기준과 원칙에 맞는 그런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끝까지 물고 늘어져 갖고 내가 원하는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고, 만약 그렇지 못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주식에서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리스크 관리. 그것만 딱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좋은 시장을 누리려면 시간에 투자하는 방법을 어, 계속 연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당연히 좋은 종목을 찾아야 되는 건 기본이겠죠. 네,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